드디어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의 베타 테스트 관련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제가 즐기던 피오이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제 이십 대 초반을 함께했던 디아투의 레저렉션 소식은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그 디아투를 짧게라도 체험할 수 있는 이번 베타 테스트 관련 내용 간단하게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는 디아투 레저렉션의 마지막 테스트는 이번 주 토요일인 십사일 날 시작하는 사전 체험 기간과 다음 주 토요일인 이십일일 날 시작하는 오픈 베타 기간으로 나눠서 진행됩니다. 사전 체험 기간은 디아투 레저렉션을 사전 구매하신 분들만 참여 가능하고 오픈 베타 기간은 구매와 상관없이 모두가 참여 가능합니다. 이 두 기간 동안 총 다섯 개의 직업을 골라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알파 테스트 때 선택이 가능했던 원소술사, 야만용사, 아마존에 이어서 이번에는 드루이드와 성기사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번에 선택이 불가능한 암살자와 강령술사는 정식 출시 때 선택이 가능합니다. 플레이 가능한 내용은 일 막 보이지 않는 눈과 이 막 비제레이의 비밀입니다. 내용은 길지 않지만 테스트 기간이 약 삼 일 정도이기 때문에 다섯 개의 직업을 번갈아 가면서 즐겨본다면 적당해 보입니다. 참고로 이번 테스트 기간의 데이터는 십사일 시작하는 사전 체험과 이십일일 시작하는 오픈 베타 때는 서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정식 출시 때는 이어지지 않으니 체험 플레이가 아닌 아이템 노가다는 전혀 의미가 없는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이번에 공개된 일 막과 이 막의 인게임 시네마틱을 첨부해 놓겠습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디아투의 시네마틱도 눈이 가지만 처음으로 듣게 되는 한글 더빙에 귀가 정말 편안해진 느낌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디아투를 그렇게 열심히 즐겼는데도 그 스토리는 별로 신경 쓰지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시네마틱 영상을 한번 보면서 디아투의 스토리가 떠오르는지 아닌지 그때의 추억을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리우스, 드디어 찾았군.
티리엘, 그래. 그래요, 이제 알아보겠군요, 당신. 모습을 감추고 다닐 거란 생각을 왜 못했을까? 그들은, 그들은 늘 지켜보고 있지.
아주 오랫동안 너를 찾아다녔다, 마리우스. 네가 아예 숨으려는 건 아닌가 싶던 참이었지.
아, 용서하십시오, 티리엘. 제발. 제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네 잘못이 아니라고. 어떻게 네 잘못이 아니었단 거지?
방랑자. 네, 바로 방랑자였죠. 도적 성채에 살던 때가 까마득하게 느껴집니다. 저는 다른 불황자들과 지내며 기억에서 도망치려 했지요.
뭐 필요하오?
동쪽 문 너머 높은 산속에서요.
뭐 필요하오?
아, 잠과 싸웠습니다. 며칠씩이나요. 꿈을 꾸면 그 기억이 돌아왔으니까요. 수도원의 기억과 그곳을 장악한 악의 기억이요. 꿈, 기억, 둘을 분간할 수 없게 돼버렸지요. 꿈속의 악이 절 따라온 걸까요? 어떻게 저를 찾은 걸까요? 어떻게 부서진 육신만 남아 자기 칼무게도 감당 못하던 자가 불타는 공포가 되어 절 여기까지 쫓은 걸까요? 그는 자신 안의 악마와 힘겹게 싸우고 있는 듯 했습니다. 지고 있었고요.
어, 그 참상을 보니 전 제가 정말 미쳤구나 싶더군요. 공포, 파괴, 그리고 악. 그걸 달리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이 악마들은 내 꿈에서 튀어나온 걸까요? 아니면 방랑자 안에서 태어난 걸까? 왜 그를 따라갔냐고요? 모릅니다. 왜 꿈속의 일이 실제로 일어난 걸까요? 제가 아는 건 그가 부르자 전 따를 수밖에 없었죠. 그 후로 우리는 동쪽으로 떠났습니다. 쭉 동쪽으로요.
우린 동방으로 향했죠. 산을 넘어 부서진 땅의 광활한 사막으로요. 며칠이 지나자 동행자는 자기 얘기를 해주더군요. 한때는 위대한 전사였지만 이제는 어둡고 비밀스러운 짐이 자신을 짓누르고 있다고요. 우리는 메마른 황무지를 끝없이 지났습니다. 얼마나 오래였는지는 모르겠군요. 그저 항상 지평선 너머로 어두운 구름이 우리를 뒤따르는 느낌이었죠. 마침내 여정이 끝났고 우린 마지막 능선을 올랐죠. 그 아래에 목적지가 보였습니다. 빛나는 보석, 루트골레인과 그 너머의 바다 말이죠. 마지막 밤 우린 야영했습니다. 따스한 사막 바람이나 바닷소리 때문인지 전 몇 주 만에 처음으로 잠들었지요. 다시 꿈이 찾아왔지만 분명 제 꿈은 아니었죠. 제가 본 환영은 위대한 자 마법사 탈라샤였습니다. 당신도 있었죠, 티리엘. 그 꿈에서 분명 당신을 봤습니다. 그와 동료들은 세계에서 풀려났던 파괴의 군주 바알을 궁지에 몰아넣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악마를 성스러운 돌 안에 봉인하려 했지요. 하지만 계획이 실패하자 탈라샤가 자신 안에 악마를 가둬 봉인을 완성하겠다며 나섰지요. 그는 동료들에게 자신을 무덤 안에 속박한 뒤 모래 아래 묻을 것을 지시했고 그곳에서 영겁의 시간 동안 악마와 싸우게 되었지요.
내가 뭘 찾는지 알겠지, 마리우스. 그건 내 형제다. 지금 자둬라. 동이 트면 출발할 테니.
다음 아침 우린 언덕을 넘어 루트골레인으로 향했지요. 그땐 몰랐습니다. 그곳에 어떤 공포가 기다리고 있는지.